화장실에 갇힌 지 24시간 후.
나 배고파서 죽을 것 같아.
나도야, 슈두야.
어떻게 24시간 동안 안 먹는 사람이 어딨어? 어? <coughs>
어떻게 살지?
난 이대로 죽기 싫어.
좋은 생각 났어. 뭔데? 슈짱 똥을 먹는 거야. 야, 이건 아니지. 야, 슈짱 뭐하냐? 야, 뭐하냐고. 야, 얼른 대답해. 무섭게. 야, 그거 왜 먹어?
어? 나 깐부치킨 먹고 있는데?
그것도 어디서 났어? 야, 똘똘이, 잘 숨겼다며? 그게 사실은 제대로 숨겨야지. 왜 슈짱이 왜 찾은 거야? 사실은 TV 밑에다가 숨겨놨거든. 거봐, 잘 숨겼네. 어떻게 찾는 거지?
건드면 죽어, 슈짱.
야, 그거 왜 적어? 이렇게 나누면 슈짱만 보일 거 아니야. 그러면 어떻게 할까? 그냥 슈짱 똥 먹을까?
야!
으이.
얘들아, 그만 싸워.
응?
차라리 얘들아, 내 똥을 먹어.
안 먹어! 한번 먹어볼까? 슈드야, 이거 먹을래? 와, 이거 나 진짜 주는 거야? 고마워. 와, 이거 진짜 바나나 맛이야. 진짜 무슨 맛이지? 슈드야, 딸기 맛도 있어. 안 먹어!
오, 이게 뭐지? 맛있다.
그걸 왜 먹어?
화가 많이 났더니 배고파졌어. 이대로는 죽을 수가 없어.
슈짱!
응, 왜?
방금 무슨 소리지?
몰라, 무슨 소리지?
네 배에서 소리나!
하하, 이거 배고픈 소리야.
아니, 무슨 배고픈 소리가 이렇게 커.
아니, 이거 배고픈 소리라니까. 뭔 소리 하고 있어.
근데 왜 치킨을 다 먹었어? 슈드야, 나 영상 잘 찍고 있어. 야, 그거 왜 찍어? 슈짱 배를. 저렇게 찍으면 19금 걸려. 그래서 어쩌라고.
젠장!